이월 이십삼일 어, 종목 보기 하겠습니다. 자, 넥스트칩입니다. 넥스트칩. 넥스트칩은 이제 어, 이렇게 쭉 한번 하락해주고 그 다음에 어, 다시 자리 잡고 상장한 상태에서 쭉 하락해줬죠. 해준 상태에서 어, 시월에 저점 라인 이렇게 잡아주고요. 어, 십이월 때 잠깐 이탈하고 바로 올려줬죠. 그리고 점점 갈수록 이제 우상향으로 어, 지금 바뀌는 그런 모양새를 좀 보여주고 있다. 이런 라인이 이제 저항 라인이었는데 저항 라인을 어, 뚫고 올라간 거죠. 거래량이 실리면서 어, 뚫은 상태에서 올려주고, 자, 별로 내려올 때는 거래량 없고 양봉 나올 때는 거래량이 실리고, 또 옆으로 횡보할 때는 거래량 없고 올릴 때 거래량 실리면서 올리, 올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부분 저항 라인 때의 이 부분을 음, 돌파를 했죠. 여기 이 부분, 자, 여기가 보면은 여기서 지지를 받았던 그런 부분이거든요. 지지받았던 부분을 한번 어, 올리고, 자, 만 팔백 원대, 만 팔백 원대가 어, 지지 라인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그 부분을 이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이 몸통 안에서는 어, 매수 구간인데, 음, 이십일선을 어, 이탈을 하는지를 이제 자세히 보시면서 이제는 대응을 하셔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쨌든간 어, 최근에 이제 거래량들이 많이 터지는 것은 어, 긍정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넥스트칩도 어, 관심 있게 어, 보시면은 한 뭐 이런 라인 때까지 올라갈 수 있겠죠. 여기 좀, 여기 어, 구월에 고점 라인 때까지 만 사천 원 이런 부분, 만 삼천육백 원대까지 또 한번 어, 상승 탄력을 받는다고 하면은 여기를 돌파를 하는지가 중요하긴 한데, 이 부분을 돌파, 이 가격가까지 한번 올라가지 않을까, 거래량들이 최근 거래량으로 봤을 때는요. 자, 그리고 엠게임도 보겠습니다. 엠게임도 가는 종목이에요. 이런 건 손절 잘 잡고 가야 되는 겁니다. 여기서 저점 대비 지금 칠십이 퍼센트로 올라갔기 때문에 어쨌든지 지금 보는 거는 어, 돌파 매매 식으로 어, 가는 겁니다. 여기 보면 여기 이 구간에서 매수. 자, 여기서 한번 고점 만들어 놨죠. 고점, 어, 거래량 터지면서 한번 고점 만들어 놓고, 어, 눌림 중 상태에서 계속 거래량이 별로 없는데 지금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고, 어디까지? 전 고점 라인 때까지 올라간 상태에서 그래도 거래량 별로 없죠. 없고 잠깐 이탈하고 육십일선에 지지받고 다시 올리면서 거래량 별로 없어요. 없고 다시 오늘 대량 거래량 터지면서 올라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 봉을 기준봉으로 잡고 대응을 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부분 팔천, 근데 이왕이면은 음, 여 위에서 머무는 게 좋겠죠. 어, 팔천육백 원, 팔천칠백 원 위에서 어, 이렇게 어, 주가가 어, 노는 게 좋다, 이왕이면. 자, 그리고 기관이 상당히 어, 매수를 강하게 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부터 한 구월 달부터 빨간색이 기관인데요. 기관이 계속 어, 사서 가고 있는 그런 모양이다, 이렇게 보시고, 어, 외국인도 최근에 이렇게 매도를 한 상태에서 지금 매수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 약간의 외국인과 개인이 좀 조금 대칭을 좀 이루고 있는데요. 음, 어쨌든간 여기에 또 일반 개인들도 이제 있는 거죠. 그분들이 이제 수익을 어, 챙기니까 음, 같이 개인이 많이 더 이렇게 내려오는 것 같이 보이는데, 지금 어쨌든간 어, 외, 검은머리 외국인도 같이 매수에 같이 가담을 하고 있어서 급등 세력이죠. 그러니까 이게 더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봉으로 봐도 모든 어, 저항대 백이십 주선을 어, 돌파를 한 상태에서 올리는 그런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죠. 자, 주봉상으로도 봐도 하락 추세는 하락 추세는 벗겼죠. 이렇게 이게 벗겨놓고 어, 지금 올리고 지금 다시 돌파한 상태에서 올라가는 그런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한 만 천 원대까지 또 열려 있다. 여기 만 원을 돌파를 한다고 하면은 만 천 원대까지, 아, 만 천 원, 한 만 천오백 원, 여기 만 원대를 돌파를 하면은 만 천오백 원 라인에서 만 이천오백 원까지 다 열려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봉상으로는. 자, 이렇게 엠게임 그리고 PI첨단소재 여기 봤던 종목이죠. 자, 여기서 한번 봤었는데 어, 여기 어, 를 어, 돌파할 것으로 이렇게 어, 본다고 한번 영상을 찍었는데요. 어, 오늘 돌파를 했죠. 돌파를 하고 지금 왜 그러냐면 어, 매수, 제가 좋아하는 매수 타점들이 계속 이렇게 올라가고 있지만 매수 타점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영상을 찍는 겁니다. 여기서 하락 추세선을 어, 돌파했다고 했죠. 알파 돌파하고 눌림 주고 올라갔는데, 자, 여기 어, 고점 한 번, 한 번, 두 번, 여기 전 고점 이 부분에서 저항을 맞고 내려온 상태에서, 자, 지지를 유월 그때 여기 저점 라인대에서 지지를 받고 올리는 그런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고, 어, 어쨌든 어, 저점 전 고점을 돌파를 했다. 그러면 어, 이 봉 안에서는 어, 매수 구간 유효하고 이십일선 위에서는 어, 매수 유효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관이 상당히 많이 어, 매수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어, 상당히 가파르게 어, 매수를 하고 있다. 한번 음, 이렇게 매수를 했는데 그냥 바로 어, 매도는 하지, 매도를 하더라도 바로 크게 어, 매도는 안 할 것이라 이렇게 보여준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속 기관들이 사 모으고 있죠. 음, 개인들은 팔고요. 개인들이 여기서부터는 계속 차익 실현을 하고 있다. 좀 들고, 만약에 이 개인이 혹시 들고 있다면 더 들고 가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